안녕하십니까. 네, 강의를 맡게 된 이명지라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제 이름을 여기 잠깐 한번 써볼까요? 제 이름은 이명지입니다. 어, 저는 그 개인적으로 주관식 공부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 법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법학 사 년 다니는 동안 저희는 이제 항상 시험 자체가 주관식으로 치러지고 졸업하고 나서도 기회가 돼서 주관식 공부를 꾸준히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개, 이 행정사 시험이 저한테는 가장 효율적인 시험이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가장 짧은 기간 안에 최대의 효과를 봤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 결실을 맺은 것이 바로 이 쟁점정리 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책은 제가 시험장에, 이 차 시험장에 가지고 갔던 노트입니다. 다만 차이라고 한다면 그 최신 개정 법령, 올해 이천십사 년 사월 상반기까지 최신 개정 법령이 싹 다 반영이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판례, 어, 판례 원문이 참 많이 수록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부담 갖지는 마시고 제가 강의를 하게 되면 실제 시험장에서 각 항목별로 판례를 한 줄이나 두 줄 정도 쓸 수 있을 만큼 압축 요약해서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거니까 그 부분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 강의는 사실 어떻게 보면 기본 강의라고는 할 수 없고요. 실전 대비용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이 책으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효과적으로 그 결실을 맺도록 하기 위해서 마련된 강의라고 봐주시고요. 어, 여러분, 우리 시험은 사실 이 행정사 시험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어, 이제 일 차 합격하시고 주관식 이 차까지 합격을 해야 최종 행정사 자격증을 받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주관식 시험이 참 많죠. 어려운 시험도 꽤 있습니다. 그렇지만 행정사는 우리 한 네 과목 정도이고 실제 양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다른 주관식 시험에 비해서요. 아마 이제 횟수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고 양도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초기일 때 반드시 합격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꼭 가지시고요. 그렇다면 짧은 기간 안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딱 생각을 하신 다음에 최종 이 차 시험까지 합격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이런 부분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 세 가지를 제가 정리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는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중요 쟁점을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과목이 네 과목인데 각 그 과목별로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식 같은 경우는 그 어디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구석구석 속속들이 다 아셔야 돼요. 지문 하나로 구성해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디, 어디도 빼놓고 가, 가시면 안 되거든요. 근데 주관식 같은 경우는 일단은 중요한 부분 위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어, 그러다가 안 중요한 부분, 덜 중요한 부분이 나오면 어떡하냐. 물론 나올 수 있죠. 그런 거는 어, 그거마저도 중요한 것처럼 똑같은 양으로 준비하시면 안 되고 방어적으로 명가락 하면서 합격하기에 필요한 양만큼 준비를 하셨다가 쓰고 나오시면 돼요. 어차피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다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주관식의 그 강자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약간 이렇게 배짱이 있어야 돼요. 자신감과 배짱. 아, 이 정도면 돼. 아, 나 정도면 합격할 수 있지 않겠어? 이런 약간 이제 그런 식의 마인드가 필요하지 너무 쫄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중요 쟁점의 정리는 각 과목별로 제가 중요도 표시를 다 해드릴 거예요. 뭐 특A, A, 뭐 아니면 이제 별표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다 표시를 해드리면 그거 위주로 정리를 하시고, 나머지도 넓게 보시긴 보시되 어, 명가락 할 수 있을, 있을 정도로 그렇게 좀 약간 강약을 두면서 입체적으로 정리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는 정리만 하면 되지 않죠. 암기 반드시 이해하고 암기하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암기 부분은 약간 개인차가 있긴 있어요. 뭐 잘 외우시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뭐 일반적인 경우에는 좀 이제 암기하기가 어렵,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이제 책에는 두 문자 암기법이나 키워드 암기법 그런 것들을 넣어놨고, 그리고 이제 책에 차마 넣, 넣지 못한 암기법도 있어요. <laughs> 두 문자라든지 이런 것도, 그런 거는 이제 강의를 시간에 제가 강의를 통해서 충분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고, 또 한 가지 이제 제가 잘 썼던 방법이 연상기법을 활용한 그 암기법이에요. 그러니까 가령 우리 이제 민법을 예로 든다면 민법은 목차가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의의, 요건, 효과라든지 의의를 연상기법을 활용해서 암기를 하시면 요건, 효과까지 주르륵 딸려 나와요. 그래서 열매가 주르륵 딸려 나오듯이 이 그 암기하기가 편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하다 보면 재미도 있고요. 아, 민법 어려운데 어렵죠. 어렵게 접근하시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재밌게, 그리고 딱 그 답안에 쓸 분량으로 내 것으로 체화시켜야지만이 답안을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암기 작업을 반드시 선행을 해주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답안 작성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답안 작성 연습을 하지 않고 어, 나는 무조건 다 암기하면 그날 가서 쓰면 돼. 어, 한 번만에 가서 잘 쓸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저도 부럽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저 그 주관식 시험 많이 쳤다고 했죠. 이렇게 많이 친 사람도 저 시험 볼 때 떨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시험이라는 건 사람을 작게 만들고 또 겸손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 연습, 답안 작성 연습은 어, 하면 할수록 늘어요. 정말 하면 할수록 늘기 때문에 꾸준히 하셔야 되고, 저의 경우에도 중요한 그 쟁점 같은 경우에는 최소 열 번에서 스무 번까지도 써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만큼 어, 그러니까 큰 문제로 나오는 거를 작은 문제로 쓸 수 있게, 또 작은 문제로 내가 준비했으면 또 큰 문제로 넓, 넓힐 수 있, 있도록 강의를 하면서 제가 이제 그 방법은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렇게 융통성 있게 이렇게, 이렇게 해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 돼요. 반드시 이 세 가지가 같이 어느 것 하나 빠뜨려지면 안 되고요. 세 가지가 같이 될 때 예, 도움이 되실 거고 합격하시는데, 답안 작성 부분에 대해서는 매 과목의 마지막 시간에 사례형과 함께 주관식 답안 작성 방법을 제가 한 번씩 강의를 할 거예요. 그때마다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 세 가지, 그래 난 다 알겠다, 이 세 가지면은 충분히 합격을 한다고 하는데 어, 과연 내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공부를 해야 될까요? 음, 한 무조건 열 시간씩 공부한 사람 반드시 합격할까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공부량이 중요, 공부량도 그 이제 어떻게 가늠하느냐인데, 그 전에 제가 이제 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올해, 올해 기준으로 해서 그 이 차 시험 치르는 사람들의 경쟁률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공부해야 하는지 그게 나오거든요. 잠깐 보시면, 어, 보통 당해년도 이 차 시험을 기준으로 하면 직전년도 일 차 유예자가 있게 돼요. 일 차 유예자. 작년에 이 차에서 떨어지신 분들이죠. 보통 한 천오백 명에서 이천 명 정도 되거든요. 어, 한 충분히 잡고 한 천구백 명 정도로 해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올해를 기준으로 하면 천팔백사십칠 명 정도 남았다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올해 일 차 합격자. 여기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일 차 합격자가 계시죠? 어, 올해 그 응시 인원이 한 삼천칠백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중에 총 원서 접수하신 분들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 합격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객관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절대평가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아주 많이 합격한다고 했을 때 뭐 삼천칠백 명이지만 최대 뭐 한 천오백 명 정도 합격한다고 볼까요? 뭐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 차 면제자가 있습니다. 면제자. 그러니까 일 차 시험은 면제되고 이 차 시험은 꼭 치러야 하는 분들, 분이 한 백 명 정도 잡을까요? 올해는 한 팔십오 명 정도 된다고 나와 있죠? 몇 명인가요? 한 삼천오백 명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나와 함께 이 차 시험을 치르게 되는 그런 나, 나와 동등선상에 서 있는 사람들이 삼천오백 명 정도 돼요. 근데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이 중에 몇 명을 뽑는다고 했죠? 삼백 명 내외인데 올해 기준으로 하면 삼백삼십 명 정도 뽑는다고 했거든요. 그럼 대충 나오죠. 대략 아, 십 퍼센트, 상위 십 퍼센트 정도 되면 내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에요. 이 정도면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주변에 한 아홉 명, 열 명만 제끼면 나는 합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실질 경쟁률은 또 아홉 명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차 시험 당일날 다 오시는 거 아니거든요. 또 미리 포기하시는 분들도 상당해요. 이 차 경우에는 주관식이라서 겁먹고. 근데 우린 그럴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날 뭐 일 생기시는 분도 계세요. <laughs> 그렇다 보면은 한 세 명에서 다섯 명? 예, 그 정도만 제끼면 내가 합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거기다 커트라인이 작년 기준으로 작년 커트라인이 오십 점 이오였어요. 오십 점 이오. 어, 합격자 평균은 오십육 점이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만일에 내가 오십일 점을 맞았으면요? 합격했죠. 너끈히 합격했고 사십구 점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일 차를 합격하고 이 차를 보는 정도의 사람들이 아주 실력이 낮아서 저 밑바닥에 있는 실력으로 시험을 치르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적어도 시험장에 오신다는 것은 어느 정도는 준비는 해요. 걱정만 하다 공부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일 점, 일 점에 보통 수백 명이 몰려 있고요. 많게는 천 명 내외로 몰려 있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다 이 가까운 점수 내에 다 몰려 있고 상위 몇, 몇 점, 그러니까 상위 몇 프로 있고 밑에 몇, 몇 프로 있는 거죠. 거의 합격선에 가까이 몰려 있는 거거든요. 이 차 시험은. 그러면 평균 일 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평균 일 점이라고 하면 각 과목당 일 점씩 올리셔야 되고 그럼 평균이 일 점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민법 같은 경우 뭐 민법뿐만 아니라 네 과목 다 제가 쟁점 정리에는 가점 포인트라는 그런 포인트를 넣어놨어요. 그걸 쓰면 분명히 가점이 된다. 저의 경우에도 반드시 그런 부분을 반영을 해서 답안을 썼고요. 특히 판례 부분 정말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민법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판례를 많이 알고 있어서 판례를 많이 썼고 최대한 예, 압축해서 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판례를 많이 쓰면 가점이 될 수밖에 없고요. 교수님들도 판례를 뭐 모면하고는 요즘은 뭐 공부가 되지 않는 상황이니까 판례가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매 과목당 일 점씩 올리는 연습을 하자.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내가 안정권으로 합격할 수 있다. 이걸 주의 깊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다라는 거. 아, 나도 이 정도면 할 수 있겠구나. 어, 내가 상위 십 퍼센트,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만 제끼면 되니까 어느 정도 공부해야 되겠다. 대략 나오시죠. 그러면 여기서 어, 이제 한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만 뭐 제끼면 되니까 지금부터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하루하루를 메워나가야 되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에도 항상 계획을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하듯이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고 계셨던 방법하고 다르면 이 방법을 취하셔야 돼요. 자, 그 디데이, 우리 시험일이 보통 시월 둘째 주 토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령 시월 십일일 토요일이라고, 이날이 디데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시험일이에요. 시험일을 기준으로 해서 하루 전날, 하루, 하루 전날 네 과목을 다 보셔야 돼요. 아셨죠? 그 다음에 이틀, 두 과목씩 정리하셔야 돼요. 이틀 빠지죠? 자, 뭐, 그 전에는 뭐 삼 일이든 사 일이든 본인의 그 역량에 따라서 하시면 돼요. 삼 일, 삼 일씩 잡을까요? 네 과목이니까 십이 일 빠지죠? 삼 일씩 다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한 오 일 잡을까요? 오, 사, 이십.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칠 일? 칠 일 정도 잡아볼까요? 칠 일씩 잡으면 칠, 사, 이십팔, 이십팔 일 정도 나오죠? 계산해보죠. 어, 며칠 정도 되죠? 육십? 한 육십삼 일 정도 나오죠. 실제로 뭐 날짜 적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 이, 삼 개월, 내 앞에 한 삼 개월이나 사 개월 정도 남으신 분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기본, 기본 내용을 정리하는 이 앞부분을 좀 더 두셔도 돼요. 이걸 칠 일씩 잡지 않고 한 십 일에서 십이 일, 많게는 십오 일까지 잡으셔도 돼요. 과목에 따라서는 그 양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이렇게 하면 한 사십 일 정도가 되기 때문에 대략 한 칠십에서 팔십 일 더 잡을 수도 있고요. 중간중간에 조금씩 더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걸 융통성 있게 이제 본인의 그 주어진 시간에 맞게 그렇게 잡으셔서 여기 기본 내용을 정리하는 중요 쟁점 정리하는 부분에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중요한 부분을 미리 많이 암기해 두면 뒤로 갈수록 뒤에 이제 반복해서 이 횟수를 거듭해 갈수록 암기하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이 훨씬 줄어듭니다. 가령 내가 한 삼 일씩, 한 과목당 삼 일씩을 잡았는데 어떤 과목은 하루 만에 내지는 이틀 반 만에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럼 나머지 시간에 다른 걸 보시든지 뭐 사례집을 보시든지 아니면 아, 난 좀 쉬어야 되겠다. 쉬셔도 돼요. 음. 딱 계획 세운 것만 다 완수하시면 얼마든지 쉬십시오. 그렇게 해서 다 하셔야 되고, 계획은 이런 식으로 디데이를 중심으로 해서 역산해서, 아셨죠? 역산해서.